내게 덤벼라! 널 부숴주마!
지나갑니다. 휴. 왜 저래? 오. 오케이. 이 단계 통과한 것 같고요. 야, 이거 아무리 봐도 옆에서 딱 튀어나오기 좋은 구조인데? 뭐 별 수 있냐? 뛸 준비해야지. 뒤지면 뒤지는 거지. 어. 아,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왜? 오케이. 잠깐만, 여기 안까지 쫓아오니 설마? 그건 아니지. 어, 여기 뭐 버튼 있다. 일단 여기는 그런 안전한 구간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챙기고.
안녕, 난 피아노사우루스. 밴드 활동을 하는데 소행성이 떨어졌지.
어, 목소리 좋은데?
널 위해 만든 내 노래 들어보지 않을래? 그 노...
왜 이렇게 뒤로 갈수록 다 음질이 깨지냐? 피아노사우루스. 피피피피피 피아노사우루스. 어? 포장. 그것도 뒤지겠군요. 뒤지면 뒤지는 거지. 디디디디딩딩딩. 디디디디디디디. 어, 피아노사우루스다. 오, 너는 아군이니? 안녕? 넌 착한 애니? 어. 오. 어? 뭐야? 뭐에 잡혔어? 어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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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왜? 뭐야? 탈퇴근했는데? 죽었어.
이거 진짜 맛있는데?
오.
<laughs> 몇 주 동안 굶었거든.
아, 안녕? 넌 아군이니?
<laughs> 우, 만나서 반가워.
그, 그래, 반갑다.
걱정하지 마. 널 먹진 않을게.
안 먹으면 됐어, 안 먹으면 됐어.
난 도희야. <laughs> 이쪽이야. 날 따라와.
오, 만화적 연출. <laughs>
Bye, have a great time.
너는 그렇게 통과하지만 난 어떻게 가야 되냐? 아, 부숴줬구나.
여긴 지독하게 깊은 구덩이가 있지만 내가 건너가게 해줄게. <laughs> 그럼 정말이야.
굉장히 착한데? 야, 이거 이렇게 해서 등까지 내준다고? 레전드. 올리고.
여기서부터는 똑바로 가면 돼. 나는 멀리.
이게 맞아?
그럼 안에서 보자고.
뭔데 안에서 봐.
<laughs>
어, 드디어 피난처야. 선생님 파피하면서 막 소리 지르는 하남자 아니시죠? 어, 저는 상여자입니다. <laughs> 어, 농담이고 남자긴 한데 비명은 질러요. 오, 뭔데 이씨, 이거 핏자국이 있냐? 오, 반사적으로 쐈다. <laughs> 일로와. 따리라띠띠라띠라띠라. 역시 총을 미리 꺼내놓길 잘했어. 오, 안녕. 뭐야 저거? 뭐야 저거? 뭐야 저거? 왜 뭔데? 이게 뭐냐고? 뭐라고?
샤워실을 지나. 거길 지나가면 피난처로 갈 수 있어.
너, 넌 누구야?
여기가 피난처야?
닫아! 빨리!
잊어보니까 붕대가 많네?
도와줘야 돼.
팔 다쳤구나.
얼른!
나는 경비시설을 확인하고 밖에 뭐가 있는지 살펴볼게.
살펴볼 거 없어. 그놈이야. 그놈이라고!
놈?
네가 여기 데려온 거야?
일단 놈을 밖에 있게 해야 돼.
뭔데?
내가 그렇게 만들게.
아까 그 오르곤 얘기하는 건가?
피난처를 봉쇄한다. 경비시설 재가동.
오, 스카우트 목소리 좋다.
아이들을 풀어주고 프로토타입을 막고 싶다면 두 개의 계획을 동시에 세워야 돼. 네가 방향을 바꿔준 붉은 연기는 촉진제가 될 거야.
파피가 원하는 게 뭔지, 옳다고 생각하는 게 뭔지 알아. 대신 이건 생각해줘. 프로토타입 때문에 모든 걸, 모두를 전부 버려야 하는 걸까?
그러네. 여긴 공장 존속은 원하는 거네.
그냥 한번 생각해줘. 숨을 좀 돌리고 싶을 땐 언제든지 피난처로 와도 괜찮아.
에휴. 오케이. 어. 왜 겁나 찝찝하게 쓰리 양손에 다 쓰라냐? 미친.
오, 심상치 않은데? 오, 심상치 않은데?
개뛰어. 와, 저평야. 키 같은 게 있어야 돼. 키, 카드키, 카드키. 에잇. 어?
안녕하세요.
아, 진짜 모르는구나, 이거.
어.
근데 니 그따구로 하면은 내는 어떻게 가야 되냐? 어우, 미친. 이 쓰금.
Hello, it's me.
오, 미친. 어, 어. 누르자마자 넣는 거는 안 되나? 일단은 들어가. 하고, 지금 나가서 뽑아. 하고, 다시 들어가. 어머. 소리는 나는데, 그냥 저기만 핑핑 돌고 있는 건가?
예.
했네. 이 간단한 걸 못했다고 내가.
히히. 어? 폰 버그났어. 탈출구다. 근데 아직 안 끝난 것 같아요. 이렇게 얘가 쉽게 끝내줄 리가 없는데. 보자. 여기 또 전력 분산 장치가 있고. 빼꼼. 어, 저기 있다. 누르고 얘가 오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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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언제 왔니? <laughs> 아, 낀 거 같은디? 아니, 미친. 아니, 미친놈. <laughs> 야, 이씨. 이게 뭐야? 어그로가 왜 안 풀리는데. 그냥 뒤라는 거잖아, 이거. 어? 이게 됐어? 그래도 할 건 해야지. 이거 어디까지 들어온 거야? 여기, 여기 뺑뺑이가 되나 보다. 오, 오, 너 언제 여기 왔니? 아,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아, 라라라라라라라라라. 휴. <laughs> 이제 이거 두 개를 더 해야 된다는 거지? 웃긴 게 저장이 안 떠. 이게 잘 안 보여, 애가 어디 다니는지.
너무한 거 아니냐? 어, 하나 남았다. 하나만 찾으면 돼. 여기 아래에 있는 건가? 아, 여기 있구나. 랄라랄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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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 쓰리, 투, 원. 여기 와. 오, 쓰리, 투, 원. 여기 와. 어, 미친. 전력을 더 공급해야 되는데. We will love you.
Not enough minerals. Not enough minerals.
파란 keycard를 찾아야 되는데? 문제는 파란 keycard가 어딨냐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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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없다.
카드 위치 하시는 분. 어우, 진짜 이제 슬슬 현기증 난다. 뭐 이렇게 카드 하나 없어가지고 이게 뭔 개센 고생이냐. 아, 저기 있네. 여기 의자 있었구나. 어, 간단한 걸 여태 못 찾았다니. 싫어요? 아, 드디어 탈출이다. 오, 미친. 어, 라라지마. 라라지마. 야, 주평야, 발바리, 치와와, 탱자, 탱자, 나, 주평야, 바리바리, 치와와, 탱자, 탱자, 아, 어디로 가? 오, 미친. 빨리 문 열어. 어? 다 죽었어. 어? 잘가. <laughs> 드디어 사자 끝났어. 오, 드디어 끝났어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. 심심하시면 생방송도 꼭 놀러와 주시면 좋겠네요. 지금까지 More Enjoy with Delight 뮤드였습니다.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뮤바 안녕. 제제.